그렇구만.
씨.
손이 남아서 그래도 하나
아, 열어주시, 열어주신대.
내리셔야 되나 보다. 여기 너무 이쁘다. 공항인데?
우리나라 여기 거의 공항인데? <laughs>
그니까.
아, 진짜 중국은 중국이다.
A 클래스 진짜.
아니, 여기는 버스 터미널 같이 있네.
어,
우리 왜 막 있는 것 같은 느낌?
어.
다 뺀 거야? 트렁크 닫아야 돼.
야, 저거
진짜 컨텐츠의 괴물이다.
열심히 찍어주고 있어.
극한의 상황에서.
아, 진짜 공항인데?
저 강수대 저기 있네. 잠깐만, 유리야, 이거 같이 보여줘. 지금
아, 진짜 넓어. 어. 발권할 필요 없대.
그래도
아, 여기 E A E A W.
여기도 이게 얘가 좀 뭔가? <laughs> 뭐야? 그림 봐. 그림이랑 다르잖아. <laughs> 그림이랑 똑같은 건 다 있었네. 그 하, 핫크리스피 맞아?
아닌 것 같아. 그냥 치킨.
그래도 그냥 치킨인데?
맛이 없는 거 아니야?
먹어봐봐. 존나 오이 맛이 아주 너무 지배적인데?
근데 그림이랑 너무 달라. 오이버거. 오이밖에 안 들어가 있어.
음.
고기랑.
그래도 이거 하지 마.
외국인이 중국 기차를 타는 여정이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아 맞다. 결국 헬륨, 헬륨 풍선 뺏겼어요. 내 I love 칭다오. 너무 아쉽다.
자, 이제 칭다오. 사랑했었다.
칭다오 사랑했었다. 좌석 진짜 넓고 충전도 됩니다. 아 맞아. 그리고 그림 보고 좌석 세 개를 같이 붙여놨는데 친구 하나가 떨어졌어. 아니 왜 그림이랑 달라?
지하철
그러네. 아, 그러니까 검- 짐 검사랑 이런 거는 들어올 때만 하고.
아니, 내 걸로. 잠깐만, 저 새끼가 가면은 내가 이게 안 되잖아. 내 걸로 와이파이 받아.
아니 내가 이래서 나오라고 한 거라니까 빨리.
그 앞으로 가면 되겠구나, 아니.
뭔가 느낌이 쎄한 게 계속 막. <laughs>
根据实时路况，预计六点五十七分左右到达目的地。三百米处有闯红灯和违法拍照。
어, 다행이다. 여기 맞아.
맞아?
저길까봐 너무 불안했어.
아, 깜짝 놀랐어. 어디 있는지 깜짝 놀랐어.
하고 왼쪽 깜짝만 있는 것 같아.
바깥쪽 말고 안쪽에서
여기가 위치에 약간
여기도 여기하고 내일 보고 안
여기가 뭐가 존나 많아서. 뭐야,
어.
다시 뒤로?
아니, 지도 어떻게 나오는데?
여기 육십일 호 막 이러는데?
에이 육십일?
아니, A인지도 몰라. 그냥 육십일 호. 주소 사람이 하나도 안 있어.
야, 짐을 놓고 한 명이 갔다 올까?
아니, 또 와야 되잖아. 그냥.
숫자가 저쪽에 나올 수가 없었어.
오십칠 맞네. 넘버 오십칠.
아, 오십칠. 아, 이거 보고 그냥.
어, 넘버 오십칠. 저거 뭐 그대로 보고 가시면 됐네.
아니, 나는 호텔 넘버 오십칠이 이름인 줄 알았어.
들어가세요.
이름이 중국어로 나와 있어 계속.
고생했어요. 들어가세요.
아, hello. Um,
저기다. 절로 이렇게 지나가던데.
유진아. 영목 정자에서
어떡할 거야, 이거. 여기 문 잠그는 거 저것도 비우는 거. 오, 시원하다.
오, 야, 멋있다.
여- 여기 완다 바로 보이네. 나가면 이쪽으로 나가면 바로 완다네. 야, 다운타운과 uptown 아니냐 이 정도면?
어, 역광. 얘는 괜찮지? 이 부위 모양도 좋아. 동그랗고.
그거 맞췄어.
아, 센스구나.
저, 저 누워 있는 거야?
안 움직이는데?
아니면 온 거야? 한 마리는 먼저 내려갔어.
아니, 새 보고 지금 호기심이 생겨서 안 내려오는 거야.
아.
노는 게 아니야. 팔을 뻗고 있잖아.
그리고 이렇게 뭐 아, 오늘은 한 것만 있는데.
여기 홍해만두도 유명한데?
아니야.
야, 맥도날드야.
응, 봤어. 공사 중이야.
아, 사과 유명하니까.
안 움직이나 봐. 어, 뭐야? 물고기가 나오는 있는 거야? 바베큐 추천해주신데 여기 아니야? <laughs> 아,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정양문
유명한가 봐.
아.
커피숍인 것 같은데. 야, 여기 딱 거기 같다. 중앙대가.
어.
하얼빈의 중앙대가라는 데가 딱 이렇게 생겼어.
야, 일단 판단 중앙대교.
아, 우와.
여기서 샀으면 편했겠다. 반도체 샀으면. 오, 가게 이름 여, 일본어 봐. 아니 중국어 봐. 존나 멋있어. 만신. 만신이었다 여기. 어.
어? 음, 이거
중앙대가 중앙대가 같은 게 이쁘다 여기.
아이고, 웰시. 웰시와 시바이누.
웰시 아니잖아.
아니야? 웰시가
불독이랑 웰시랑 섞인 것 같아. 아니야, 섞였어. 불독이랑 웰시랑 합체됐어.
얼굴은 약간 웰시 쪽이긴 한데.
어, 근데 뭐지? 진짜 불독.
아, 그래. 어. 아, 이, 이 하나 그냥 이거.
원어민 냄새가 엄청 나.
여기 여기 앞, 앞에.
유명한 거 엄청 많이 사더라 사람들. 아, 바닷가니까 더 유명하다.
이거 안 되지? 열어줘, 열어줘. 내 핫스팟 열어.
열려.
안 열려.
谢谢。
아, 여기도 아, 그렇다. 여기서부터 돌아서 영상을 찍어야지. 얘를 사진 안 찍어도 돼. 우리는 배경이 더 중요하다니까.
음.
<laughs>
개인 소장용일 수도 있잖아.
아직 안 왔나 봐.
뭐야?
있는데?
어.
조소주?
참, 구이, 전복,
아, 아, 이렇게 있는 거야?
키모지. 살짝 찍고 나니까.
한국 식당 안에서 보이는 거 아니야?
막걸리.
아, 여기가 그 불고기 맛집 맞는 거 같다니까?
아까 말 맞네, 동.
아까 경비 아저씨가 추천해 주신 한국식 불고기 맛집.
어.
음.
참이슬이 아니고 참슬이. 이거 저 되게 해석 잘못했다. 그치?
아, 저거 바꿔주고 싶다.
어.
위치 다르다고.
참이슬이 아니야 이거 봐. 참이슬이 아니라 참슬이. 신라면, 양념장, 무삼겹. 그냥 아무 이름이나 다 상관없어. 삼겹살도 다 반대로 써가지고 갈비살. 아 진짜 아니야.
우리가 왜 연- 연태에 연대 유명하다고 해서 안 파냐 그랬잖아. 뭐 길이 엄청 많이 파네. 여긴데?
사장, 사장, 사장 존나 맛있겠다.
여기, 여긴가 봐.
아닌가?
여기잖아.
맞다, 이거. 어, 맞네. 야장에서도 먹을 수 있네. 사람 존나 많네.
야장에서 먹을까?
더운 것 같은데. 아니, 안에 가서 먹을까?
안에도 딱히 에어컨을 튼 것 같아. 대기 아니야, 여기 밖에? 대기 아니야, 웨이팅?
오, 맛있겠다. 보슬보슬하게.
그냥, 그냥 먹는 거야?
어, 그냥 먹는 거야, 홍수. 오, 오. 갈비찜, 갈비찜. <laughs> 개맛있어. 와. 고량주 시키긴 잘했다. 그냥 고량주야, 고량주. 그지? 맛있지? 향 안, 안, 안 부담스럽지?
응. 근데 양이 너무 많다.
이거 밑에 가면은 막 안에 두부피도, 두부 너 좋아하는 건두부면도 들어있고 막 그래.
아, 아, 이거 아니고?
거의 다 고기인데 밑에 뭐가 또 막 들어있다 그러더라고. 어, 진짜 맛있는데? 음.
양념 진한 족발 같아, 그냥.
음. 아니, 우리나라에 블로그 올라온 게 다 동파육이라 해서 동파육인 줄 알았더니만 메뉴판 보니까 홍수육이더만.
뭐야, 사기쳤어.
맛있지 않아?
아니,
응. 고량주 맛이 나서?
맥주만, 항, 항종 맥주라며.
어, 난 그런데. 너 그냥 맥주만 먹어.
항종 맥주라며.
너 맥주만 먹어 그럼. 맥주 따라서 먹어. 난 되게 마음에 드는데 연맥.
아, 맛은 있는데 너무 독해.
응.
도수가.
아,
목에서, 그러니까 고량주 맛이 안 난다 그래서 목에서 고량주 맛이 안 날 줄 알았는데,
응.
아, 그냥 입에서는 안 나는 거지.
고량주가
들어갈 때는
난 여기다 차 안 먹고 고량주 먹을래. 어때? 분위기 있게. 너무 많진 않지만 조금만 따라서 나눠 먹으면 되지 않을까?
맥주는 안 먹고?
아니, 요거 따로 연맥 먹고. 아니, 이게 고량주랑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갖고. 조금만, 어, 조금씩만 해갖고. 너도 먹을, 안 먹어? 안 먹어?
갑자기 체력이 확 떨어지네.
조금씩만 먹으면 되지, 맛만.
잠을 많이 못 자서 그래요, 원래.
음. 떡국은 뭐야? 아, 다고기야? 음, 진짜 싸다. 만, 만 천 원인가 그러던데. 그 계란탕을, 어? 계란탕을 작은 거 큰 거가 있는데 내가 작은 걸 달라 그랬는지 큰 거 달라 그랬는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큰 거 주려나 설마? 계란탕 작은 것도 이만한 걸로 알고 있거든?
설명했는데 설마
아, 큰 걸로 나왔다. 아,
네.
아, 봐봐. 이럴 것 같았어. 소자 시켰어.
나는 아예 못, 나는 식당에 대한 정보를 찾아본 게 아예 하나도 없어.
아니, 소랑 게가 있었는데 우리 그때도 그랬잖아. 하얼빈에서 그냥 아무 말도 안 나니까 그냥 큰 거 줘버리잖아. 내가 꿔바로우 그때 큰 거 줬다는 거 말한 거 기억나지?
그러니까.
왠지 그럴 것 같았어. 그래서 내가 갑자기 맞아.
근데 이거 해물죽 아니야?
해물스프 계란죽.
나 좋아해.
하긴 어제 여기에다 하루 종일 먹었긴 했지.
이게, 이게 나 처음 먹어봐.
맛조개 볶음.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이거 그거 아니야?
뭐?
그, 바닷가에 있는
그 소금 넣으면 쭉 올라오는 거. 이거 진짜 맛있어.
그 빨대구멍 같이 생긴 거.
맞아, 맞아, 맞아.
아, 이거 너무 징그러워.
근데 진짜 맛있어, 이거. 아, 씨발. 말통수.
손, 손 비교해볼까? 아, 영상에, 아니, 영상에 말통 스포가 달려있어.
아, 손 한번 대봐. 이 맥주잔을 들고 이렇게 딱 이렇게 대봐, 이거. 아니면 연태를 들고 이렇게 올리던가. 내 물잔 좋다.
좀 더 손 앞으로 뻗어봐. 어. <laughs> 씨. 세수대야 아니노. <laughs> 진짜 세수대야 같은데? 아, 미쳤다, 사이즈.